어, 오늘도 문제를 보고 녹화되고 있죠? 음. 경시대회 문제입니다. 경시대회 문제를 하나 풀고 가죠. 네, 초등학교 육 학년 음, 동아에서 나온 것 같아요. 동아, 그죠? 어, 동아. 전국 수학 초등 수학 경시대회 육 학년 거 제팔 회입니다. 팔 회. 어, 팔 회에 나와 있는 재밌어 보이는 문제 칠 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음. 일단 문제를 읽어보니까 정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하네요. 음, 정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리고 정삼각형입니다. 정삼각형 미음, 기역, 리을을 붙여놓은 도형 위에 선분 시옷, 비읍과 비읍, 디귿의 길이가 같도록 점을 잡는다고 하네요. 비읍이라는 점을 잡죠. 어, 그 다음에 기역, 비읍, 시옷이 어, 이게 사십오 도일 때 각 니은, 비읍, 디귿의 크기를 구하세요. 음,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니은, 디귿, 비읍의 크기를 구하는 거죠. 그죠? 목표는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려놨죠. 음. 그림을 그렸는데 여기에서 일단 조건, 중요한 거 잊지 맙시다. 조건, 조건이 뭐였습니까? 어, 삼각형, 어, 기역, 니은, 아, 기역, 니은이래. 음. 기역, 리을, 미음은 정삼각형, 그죠? 어, 이거는 정삼각형 중요합니다. 정삼각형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죠? 그리고 사각형, 기역, 리을, 디귿, 기역, 리을, 디귿, 니은, 이거는 뭡니까? 정사각형. 근데 이렇게 delay가 생겨. 녹화만 하면 약간 반응이 느리네. 정사각형입니다. 음. 그럼 여기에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빨간 부분을 구하는 거죠. 여기 빨간, 빨간 부분. 각, 니은, 디귿, 비읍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 음. 여기서 숨겨진 힌트가 뭐냐면 지금 이 길이들이 다 똑같아요. 어, 선분, 기역, 미음, 미음, 리을도 크기가 똑같고, 그죠? 리을, 디귿도 사실 길이가 똑같아요. 여기도 니은, 디귿, 아, 기역, 니은도 똑같고, 니은, 디귿도 다 똑같아요. 음, 그죠? 이런 게 좀 힌트가 되고요. 또 어떤 게 힌트가 되냐면 여기에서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입니까? 음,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등변. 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뭘 알 수 있다? 이 각의 크기가, 어, 이 별 모양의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별 모양이 두 개 나오죠, 그죠? 여기랑 어, 여기도 두 개 나오는데 이 별 모양 두 개가 각이 같습니다. 근데 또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가 더 있어요. 보니까 캐치하셨나요 혹시? 숨겨진, 아이고, 어, 숨겨진 요 부분, 이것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죠? 음. 그래서 여기 파란색, 이건 네모라고, 여기 어, 잘 나오지 않네요. 음. 파란색으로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여기 파란색으로 또 이 부분의 각의 크기가 서로 어때요? 똑같죠? 그죠? 그게 힌트입니다. 이 힌트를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 각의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요 각의 크기. 이 각의 크기는 육십 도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몇 도예요? 여기는 구십 도가 되겠네요. 어, 여기는 구십 도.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백오십 도겠죠? 음, 더하면 백오십 도가 됩니다. 음, 백오십 도인데, 어? 아까 말했듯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제 나머지 한 각이 여기가 이제, 어, 팔, 삼십 도가, 삼십 도의 절반인 십오 도. 그죠? 그리고 여기도 십오 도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반응이 느려. 왜 이래? 음, 반응이 느려. 어, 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럼 많은 정보를 찾은 거야. 음. 또 어떤 걸 찾을 수 있을까요? 이 빨간색 부분도 찾을 수가 있죠. 여기. 어, 여기도 찾을 수가 있어요. 음, 어떻게 찾아요? 구십 도, 십오 도, 요것도 삼각형이죠. 무슨 삼각형? 여기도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이 빨간색도 이렇게. 음, 여기도 이 부분도 삼각형이에요. 그죠? 그래서 구십 도, 십오 도가 더하면 백오 도인데요. 그죠? 음. 근데 이걸 백팔십에서 빼야겠죠? 백팔십 도에서 뺍니다. 음. 그럼 얼마예요? 오, 칠십오 도가 되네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이 칠십오 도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또 어떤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또 숨겨진 힌트, 여기가 구십 도, 음, 여기가 구십 도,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 나머지 각도 몇 도, 여기도 사십오 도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이 별 각도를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별이라는 각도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죠. 왜냐면 칠십오 도 한 각도, 사십오 도 있으니까. 음. 그리고 중간에 별을 더한 게 사십오 도 더하기 별 더하기 칠십오 도를 한 게 백팔십 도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별의 크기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암산으로 해볼까요? 짱짱 백이십이니까 육십 도네요. 와우.
육십 도 맞죠? 음, 육십 도가 들어가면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어, 백이십이니까, 그죠? 육십 도가 되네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별도 몇 도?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요, 요, 요 별도, 그죠? 지금 색칠이 됐네요. 이 별도 육십 도, 음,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빨간색의 각도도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음, 어떻게 구합니까? 십오 도, 반응이 느려. 여기 십오 도, 그죠? 그리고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각도는 바로 십오 도가 되면 좋겠더라 라는 거죠. 그래야지 다 더하면 구십 도가 되니까. 이거 구십 도니까요. 그죠? 음, 구십 도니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경시대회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봤는데요. 음. 여기서 중요한 걸 뭐다? 이등변 삼각형을 잘 찾는 거. 이등변 삼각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죠? 요거랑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었고요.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었고요. 그죠? 이런 숨겨진 이등변 삼각형을 잘 찾아가지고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요 각과, 어, 이 각의 크기가 같다. 그리고 이등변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라는 거를 잘 발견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문제였네요. 음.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